어, 네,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올리는데요. 어, 예전에 제가 다이나믹 디자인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어, 얘는 만 육천 원 위를 뚫지 못할 거라고 어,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결국 만 육천 원 위에서 뭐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어, 뭐 만 육천오백 원에서 고가를 찍고 다시 떨어지기 시작했죠. 만 이천 원에서 만, 저는 만 이천 원에서 한 만 오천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한 만 원 정도까지 떨어지고 만 원까지 떨어지면은 어, 구천 원, 구천 원, 칠천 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저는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어, 근데 결국 뭐 사천 원대까지 떨어졌죠. 역시 다이나믹 디자인 <laughs> 평범하지가 않아요. 평범하지가 않은 주식이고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일단 뭐 시가총액이 너무 작고 그래서 얘네들이 핸들링 하기가 쉽고요. 얘네들이 어 일단은 얘네들이 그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그 만 육천 원 사이에 얘네들이 주식을 많이 팔았어요. 그 주, 그 주식이라는 거는 전환사채 주식이죠. 전환사채 주식을 얘네들이 백오십억 들어왔던 백오십억이 들어와서 삼천삼백칠십오 원, 칠십오 원에 얘네들이 최, 최종 조정가액이 삼천삼백칠십오 원이었잖아요. 근데 어, 결국은 얘네들이 그 삼천삼백칠십오 원에 백오십억, 백오십억이 들어왔는데 얘네들이 어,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에 어, 제가 분석한 바로는 얘네들 어, 소량으로 백오십, 백오십억치를 팔았어요. 그럼 나머지 금액은 일단은 백오십억을 팔았으니까 얘네들은 일단은 본전은 친 거죠. 본전은 쳐놓고 일단은 얘네들이 남은 물량으로 남은 물량을 다 그냥 뭐 사천 원대 처분을 한다 그래도 얘네들은 백오십억 원, 백오십억 원을 투자, 처음에 투자했는데 그래도 칠십오억 원이 남아요. 어, 제가 뭐 요거는 뭐 전문 뭐 주식 유튜버가 아니라서 요런 수치 같은 것도 지금 없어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 회사 사무실이라 가지고 뭐 수치 같은 거 제가 계산한 거는 집에 다 있는데 뭐 정확하게는 정확하게 계산한 그 수치가 다 있거든요. 수치가 다 있는데 지금은 없고 제가 그때 계산했던 그걸 기억을 해보면은 얘네들이 어 고가에 한 백오십억 정도를 팔고 어 나머지 거는 한 칠십오억 정도 차익을 보고 음, 칠십오억 정도를 차익을 본 걸로 저는 계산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결국 칠십오억을 남겨 먹었어요. 백오십억으로. 그럼 얘네들 물량은 일단 떨었죠. 전환사채 물량은 떨었죠. 그러면은 얘네들이 슈팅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근데 또 슈팅을 하겠죠. 왜 슈팅을 하냐면은 칠십오억 정도를 사천 원대에서 팔았다고 하잖아요. 제가 했잖아요. 사, 사천 원대 초반 아니면은 뭐 한 중반? 뭐 사, 아마 그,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사천 원대 초반 중반까지는 된 것 같고, 기억, 그때 기억하기로는 계산한 거 아직 그때 계산했던 게 오래돼가지고 <laughs> 제가 솔직히 뭐 일하고 바빠서 정확히는 몰라요. 하지만은 결국은 사천 원 초반대에 아무튼 하면은 팔면은 칠십오억이 얘네들이 수-, 우-, 이익이 남게 되는데, 근데 이 칠십오억을 얘네들이 어, 누구한테 넘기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아무튼 그, 그걸 넘-, 넘겨, 넘기면은 얘네들이 칠십오억을 가지고 또 슈팅을 하겠죠. 뭐 한, 어, 시가총액 한 지금 그렇게 되면 어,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어, 지금 한 사백억이 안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시가총액 대비 뭐 적어도 뭐 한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은 되잖아요. 엄청 많, 그게 뭐 적은 물량은 아니거든요. 아무튼 그 물량으로 한 번 더 슈팅을 칠 거예요. 이 물건으로 슈팅을 얼마나 칠지는 아무것도 모르, 아무도 모르지만 저는 만 원까지는 기본으로 간다고 보고, 음, 만 원 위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요게 관건이에요. 왜냐면은, 어, 저는 이미 다 팔았기 때문에 뭐 그냥 저는 그냥 속 시원하게 얘기하자면은 뭐 비밀도 하나도 없이 얘기하자면은 어, 중요한 거는 만삼, 만이천 원에서 만천 원, 만천 원에서 만오천 원, 만육천 원 있는 매물대가 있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걷어내는지가 중요해요. 이거를 어떻게 걷어내는지가 중요한데, 그게 제가 분석해보고, 어, 이거 부도 걷어내는 거를 잘 걷어내면은 이거는 충분히 위로 슈팅은 간-, 충분히 가능한 부분도 있어요. 근데 어, 다이나믹 디자인은 뭐 예전에 뭐 네이버 종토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뭐 피보나치 수열, 뭐 엘리어트 파동 얘기하는데, 얘네들은 그거랑 전혀 연관 지으면 안 돼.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작은 종목들은 엘리어트 파동으로 개미들을 꼬시는, 꼬시는데 그 수법을 쓰지, <laughs> 얘네들이 정작 얘네 수법을 안 써요. 왜냐면은 누구나 뻔히 다 아는 수법을 요렇게 작은 종목에 하면은 세력들이 이익이 나겠어요. 얘네들만의 셈법이 다 있거든요. 얘네들만의 셈법이 다 있으니까 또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전환사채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고 하니까 그럴 때는 제가 꿀팁 하나 드리지만은 뭐 피보나치 수열 같은 거 뭐 크게 의미가 없어요. 피보나치 수열 같은 거는 누군가 밑에서 매집을 하고 팔고 매집을 하고 팔고 그렇게 가는 게, 그거는 그렇게 갔을 때 뭐 대형주 같은 경우 그럴 때는 뭐 피보나치 수열 뭐 엘리어트 파동 같은 게 잘 맞지만은 뭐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 거의 뭐 틀린다고 봐야 돼요. 뭐 그래서 특히 다이나믹 디자인처럼 이벤트가 엄청 많은 회사들은, 이벤트라는 거는 악재죠. 악재 같은 이벤트가 많은 회사는 그런 거는 십수에 속한다. 속임수에 그냥 속임수라고 말, 생각하시면 된다. 그냥 그렇게 보고 일단은 만원 매물대를, 만원 위에 매물대를 어떻게 털어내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어, 아무튼 제가 만원 언저리 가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시간 내서 영상을 남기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이제 케이피엠테크를 보고 있는데 케이피엠테크도 뭐 앞으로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으니까 아무튼 저는 어, 상 케이피엠테크에 관한 그 영상도 남길 테니까 어, 궁금하시면 한번 시청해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